우와, 진짜 맛있다. 엄마, 이번 요리가 최고로 맛있어요. 남은 고기 케이크는 이게 다란다. 고기로 케이크를 만들어? 맛있게 먹으렴. 아침에 먹을 케이크는 준비해놨니? 네, 근데 계속해서 우리를 내보내실 거면 먹을 걸 더 늘려주셔야 할 거예요. 다음 방문자를 위한 객실이 준비되면 그렇게 해주마. 뭐 객실이 준비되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좋아요. 하지만 이번엔 많이 늘려주셔야 해요. 케이크 만들 재료는 충분하니? 고기가 조금밖에 안 남았단다. 케이크를 한 조각 더 만들 수는 있겠지만 그게 다야. 사과도 부족해. 밖에 나무에서 좀 따와야겠어. Butcher Valley! 그러게, 내가 운전한다고 했잖아. 내 잘못이 아니라고. 애초에 이 트럭에 문제가 있었어. 연료 밸브 문제라고. 내기할래? 몇 달 전부터 바꿔야 한다고 말했었잖아. 하지만 누구 덕분에 그 말하는 원숭이한테 돈을 전부 써버렸지. 그건 그만한 가치가 있었어. 어쨌든 우리는 어떻게든 이 숲 주변에서 새로운 연료 밸브를 찾아야 돼. 나는 오크엔젤 항구를 방문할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거든. 움직이자. 근처에 마을이 있을지도 몰라. 뭐야? <laughs> 머리 왜 이래? Butcher Valley? 차 고치는 걸 도와줄 사람이 있다면 좋겠다. 이 장소는 지도에도 안 나오는데 뭐 달리 방법이 없긴 하지. 지도에도 안 나온대. 뭐야? 엉덩이에서 불 나는데? 이거 대시인가봐. 점프도 있어. 여기요, 우리 좀 도와줄 수 있나요? 무슨 일인데요? 트럭이 망가져서 좌초되었어요. 그렇다면 도울 수 없을 것 같군요. 저도 좌초됐거든요. 오늘 아침 부두에서 낚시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보트가 가라앉지 뭐예요. 그래서 Butcher Valley로 가는 중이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거기 이상한 제단 위에 올려진 케이크는 뭐죠? 저도 몰라요. 한 입 먹어봤는데 끝내주더라고요. 생생정보통에 나올 것 같은 이 리액션 뭐야? 누가 만든 걸까요? 케이크? 아까 그 케이크 아니야? 정말 이상해. 숲 한가운데에 케이크 기념비라니. 누가 케이크를 만들었을까? 오! 아까 그거 맞는 것 같은데? 그 엄청 허겁지겁 먹던? 고기 케이크? 안 먹을래. <laughs> 케이크를 여기다 왜 뒀지? 여기요, 우리 좀 도와줄 수 있나요? 어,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안 됐구나. 우리도 좌초됐거든. 오크엔젤 항구로 가던 중 우리 차가 진흙에 빠져버렸지 뭐야. 그리고 나서 이 케이크가 있는 제단을 발견했지. 어, 또 있어. 케이크 제단. 저 뒤쪽에도 이런 제단이 있었어요. 누가 이 케이크를 만든 걸까요? 누구든 간에 평범한 케이크는 아닌 것 같아. 먹어봤니? 엄청 맛있더라.
자꾸 권유하네. 안 먹어. <laughs> 너무 찜찜하잖아. 밖에 있는 거 그렇게 먹어도 되는 거야? 여기요, 우리 좀 도와줄 수 있나요? 트럭이 망가져서 좌초되었어요. 나도 좌초되었단다. 손주가 도움을 청하러 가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어, 우리도 Butcher Valley로 가서 사람을 찾을 건데 같이 가실래요? 괜찮단다. 난 그냥 앉아서 손주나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아. 괜찮으시겠어요? 그냥 잠시 눈이나 붙이지 뭐. 여기서요? 아니, 비도 오는데 이거 그냥 그럴 거면 같이 가시지. 여기도 케이크 재단 있네. 케이크를 세 개나 봤지만 식기구는 없었어. 어, 그러네? 나 안 먹어? 너무 찝찝하고. 이거 대시하면 더 빨라지는 거 맞아 이거? <laughs> 뭐야? 어? 아까 불 켜져 있었는데? 어? 아니 뭐야? 아니 불 켜져 있었잖아요. 어? 아니 이 사람 뭐야? 왜 우리를 다 피하는 거지? 아니 뭐야? 어? 여기는 안 꺼진다. 헉! 아까 그 여자다. 사과 따고 오는 길에 만났나봐. 여긴 우리 집인데 뭔가 도와드릴까요? 네, 우리는 숲 한가운데 좌초되었어요. 트럭이 망가져서 새로운 연료 밸브가 필요해요. 우리 좀 도와줄 수 있나요? 물론이죠. 들어오세요. 남편은 기계를 잘 다룬답니다. 아마 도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분이 쉴 수 있는 손님방도 있어요. 고맙군요. 저녁에 거의 준비되었으니 함께 먹죠. 아, 괜찮아요. 그렇게까지 해줄 필요는 없어요. 성의는 감사하지만 고기 케이크 드실 거잖아요. 사양 말고 식당으로 같이 가요. 가족들을 소개시켜줄게요. 이쪽은 사이먼, 루이스, 그리고 나오미랍니다. 우리는 캐널리스 가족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근데 제 친구는 왜 차별하시죠? <laughs> 겸상 같이 안 해주시나요? 이 케이크는 우리의 특식이에요. 우리는 이걸 고기 케이크라고 부른답니다. 아, 루이스. 손님들이 숲 한가운데에서 좌초되어서 새로운 연료 밸브가 필요하시다네. 집 어딘가에 여분의 연료 밸브가 있을 거야. 내일 아침에 도와드릴게요. 그때까지 폭풍이 잠잠해지면 좋겠군요. 그렇게는 안 될걸요? 이번 폭풍은 심각해 보이던데요? 나오미 말이 맞아요. 폭풍이 지날 때까지 우리와 함께 있는 게 좋을 거예요. 음, 음, 진짜 맛있다. 원하는 만큼 우리 집에 있어도 괜찮아요.
너무 수상해. 여긴 손님 방이에요. 내 집이다 생각하고 편히 쉬세요. 침대 머리맡에 따뜻한 코코아와 케이크 한 조각을 준비해뒀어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좋은 밤 되세요. 벌레 조심하시고요. 좀 소름 끼치지 않아? 저 그림이 좀 소름 끼치긴 하네. 집주인분들께 무리한 소리는 하지 말자. 빨리 자야 돼. 내일 갈 길이 멀어. 저 액자 속 그림들이 날 쳐다보는 이상 편히 쉴 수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좀 소름 끼치긴 하네. 좀 소름 끼친다고? 난 지금 척추에 오한이 오는데? 여기엔 뭐가 있지? 닭고기 맛 내는 법, 바위처럼 자는 법, 자화자찬하는 법 등 여러 책이 있네. 이건 뭐지? 뒤에 노트가 있어. 뭐라고 적혀있는데? 나의 아이들에게 보내는 편지, 알렉산드리아에게 라고 적혀있네. 알렉산드리아요? 코코아는 맛있어 보이지만 목이 마르진 않아. 케이크도 별로 먹고 싶진 않고. 야, 일어나봐. 일어나라고! 헉, 뭐야? 어디야? 뭐야, 여긴 어디지? 우린 지금 보일러실에 있어. 뭐? 보일러실. 그 사람들이 우리를 여기 가뒀어. 지금 당장 여기서 나가야 돼. 헉, 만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네. 아마도 물 정화장치랑 배전기일 거야. 위쪽에 상자도 몇 개 있네. 컨테이너 열쇠와 칼. 보일러가 두 개나 켜져 있어. 보일러가 두 개? 이 가족이 그렇게 부자였나? 퓨즈박스 꽤 깔끔하네. 강철로 된 커다란 금고, 그 위에는 메트로놈도 있어. 금고를 특이한 곳에 뒀네. 굉장한데 너도 지금 나랑 같은 생각하고 있지? 훔칠 생각은 하지 말자. 도둑질은 나쁜 거야. 저 사람들은 우리를 여기에 가뒀다고. 그 정도는 해야 공평하지. 좋아. 하지만 부자가 되어도 우린 변하지 않기로 약속하자. 아, 이거 진짜 무겁네. 이걸 트럭까지 가지고 갈 순 없을 것 같아. 그러게 헬스장 계속 다니자고 말했잖아. 연료 밸브와 스크류드라이버. 어, 뭐야? 어. 당신은 뭐지? 나는 알렉산드리아라는 인간의 영적 투사체다. 알렉산드리아? 아까 그 편지에 써있지 않았어? 무슨 소리지? 유령이라는 건가? 우린 여기에 갇혔어요. 도와줄 수 있나요? 도와주겠냐? 뭐야, 도와주네. 가능한 빨리 이 집에서 나가는 게 좋을 거다. 고마워요. 뭐야, 되게 착한 유령이네. 아, 나사를 풀어서? 환풍구 나사.
환풍구 나사. 헉, 이제 실내로 갔다. 오! 괜찮아? <gasps> 뭐야! 저게 뭐야? 케이크를 인간으로 만든 거였어? 아까 보일러실에 있던 알렉산드리아 아니야? 여기서 죽어가지고 유령이 됐나봐. 이 사람들 식인종인가봐. 우리도 저 케이크로 만들려고 했을 거야. 헉, 걸렸다! 무슨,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어, 저는 그냥... 엄마! 손님들이 탈출했어요! 아니, 잠깐만! 빨리 여기서 나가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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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잠겼겠지. 그렇지. <laughs> 씨. 어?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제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 그냥 조용히 지나갈게. 알았어. 난 그냥 내가 케이크가 되기 전에 나랑 놀아주면 좋겠다고 생각했을 뿐이야. 아무도 나랑 놀아주지 않거든. 우리가 집 밖으로 나가게 도와준다고 약속하면 너랑 놀아줄게. 좋아! 어, 이렇게 쉽게? 뭐야, 이거 하는 거야? 얍. 부루마블인가? 뭐 어디까지 가? 뭐야? 야, 이겼다! 어, 어, 왜 그래? 이건 불공평해! 뭐? 너 속임수를 썼잖아! 이건 불공평해! 이... 아씨, 결국 싸워야 되잖아. 들어와. 와, 이거 뭐야? 우와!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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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laughs> 죽어, 죽어. 으. 너 뒤질 거지? 아니네? 오, 피해버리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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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손가락 아파. 아야야야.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되는구나. 이 자식이 어딜 그냥. 한남 차치. 셋 남았네. 어, 주인공 무서운데? 여기 잠겨있었는데 여긴가? 어? 여기서 뭐 하는 거죠? 보일러실에 있어야 할 텐데요. 잃어버린 나사를 찾은 후에 다시 집어넣어드리죠. 잃어버린 나사요? 이 방에서 나사 세 개를 잃어버렸거든요. 그걸 찾아야 해요. 제가 찾아올 수 있어요. 우릴 집에서 나가게 해준다면요. 마음대로 해요. 대신 여기서 뭐 하나 망가뜨리면 다시 보일러실에 갇히고 내 뱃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보관 상자야. 각 상자마다 라벨이 붙어있어. 잃어버린 나사.
잡일 잘하는 법, 웃고 있는 전동기 등 여러 권의 책이 있어. 잃어버린 나사. 뭐 하나 여기 있겠지? 이 공구판에도 여러 공구가 있네. 자, 여기 나사 세 개 찾았어요. 오, 잘하셨군요. 아, 그러고 보니 아까 다른 나사도 몇 개 주웠어요. 잠깐, 그거 환풍구 나사 아닙니까? 어, 아닌데요? 그거 어제 설치한 건데! 아이씨. 아, 젠장. 들어와. 너 뭐야? 어, 일단 패턴 좀 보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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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오. 아, 오케이. 알았어. 위에 있는 거 피해주고, 날라오는 거 피해주고, 올 거지? 오는 거 피해주고, 미리 간 다음에, 아야야야야야야. 올 거지? 위로 오는 거 피해주고, 날아오는 거 피해주고, 뛰어올 때 피해주고, 다시 가서 아야야야야, 너무 가까이 갔다. 아, 아니구나. 위에서 떨어진 거 맞은 거구나. 벌써 절반 달았다. 으, 피해주고, 날아오는 거 피해주고, 뛰어오고, 이 자식아. 아야야야야. 아, 그냥 그냥 때릴까? 벌써 목숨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아, 다, 거의 다 했네. 이 자식아, 어딜 그냥. 그러게 싸우기에 적당한 도구를 고르셨어야죠. 대사 좀 치는데? 침실이 어딜까? 여긴 다 봤고 안쪽에 있겠죠? 보일러실로 돌아가 주세요. 당신이 다음 메뉴라서요. 돌아가긴 개뿔. 우릴 보내준다면 아무도 다치지 않을 거야. 나오미. 네, 엄마? 나는 내일 먹을 식사 준비를 할 테니 내가 저들을 잡아오렴. 그럼 내가 먹을 걸 더 늘려줄게. 어차피 두 명 죽여서 먹을 게 더 늘어나긴 했어요.
먹을 게 더 늘어나긴 했어요.
금방 끝낼게요. 너희 둘 거기서 기다려. 아무것도 만지지 마. 안 그러면 내일 아침에 케이크가 되기도 전에 너희들을 잡아먹어버리는데. 예? 이럴 순 없어. 우리는 살아있다고. 입 다물어. 피아노 연습해야 되니까. 아무도 내 곡을 들어주진 않지만 우리를 집 밖으로 나가게 도와준다면 노래를 들어줄게. 그건 장담 못하는데. 아, 제발. 좋은 음악일 것 같아. 들려줘. 좋아. 이건 내가 만든 작품 Butcher Valley의 구속이야.
어이구, 어이구. 뭐, 어이구. 악기는 엄청 많네. 하프도 있어. 악기는 많은데 재능이 없네. <laughs> 이거 어떡하냐? 너 저기 트라이앵글 해라, 트라이앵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클라이막스인가? 어, 어이구. 와노래 좋은데? 정말 좋았어? 응, 완전 좋아. 거짓말, 사실은 별로 좋지 않잖아! 어, 뭐? <laughs> 아이씨, 뭐야! 아니, 나 왜 들었어, 그러면? 아, 너 일로 와, 안 되겠다. 일로 와, 너. 어, 으. 어, 좀 센데? 패턴을 좀 볼까? 날라오고, 음표 날라오는 것밖에 없는 것 같은데? 저, 날라오는 게, 아! <laughs> 저, 한 바퀴를 도네. 우와! 지금 때리는 건가 보다. 이렇게 하고, 날리고, 가서, 때리고, 음표 날라오고 피해주고, 날리고, 때리고. 뭘 날리는 거야? 어! 또 날리고, 음표 날라오고, 던지고, 피하고. 느려, 느려! 음표 피하고, 피하고. 이 자식이. 뭘 던지는 거야? 저거 불가사리야? 아, 토끼 인형 같은데? 아, 야, 힘들어서 이제 힘 빠져, 손가락에. 오, 야, 다시 돌아오는 게 어딨어! <laughs> 진짜. 아! 이 자식아! 죽어! 분명히 말해두는데 난 내 음악이 좋았어. 난 별로던데? <laughs> 이제 한 명 남았나? 아직도 살아있다니. 당신의 아들, 남편, 딸 모두 내가 죽였어. 자, 이제 누가 악당이지?
자, 이제 누가 악당이지?
보내주지 않는다면 당신도 같은 운명을 겪게 될 것이다. 너희를 먹는다는 선택지는 없을까? 있겠냐? 들어와. 넌 패턴이 뭐야? 오오오오오 피해버리기. 오, 뭐야? 아, 이거 패턴 두 개야? 그럼 미리 가서 가면 안 되지. 어? 어, 이거 사기다. <laughs> 아니, 뒤로 가면 되잖아. 아, 맞았다. 아, 버그네 이거. 칼질하면서 가면 뒤로 가지. 아! 아, 뭐야. 아, 맞았어.
아, 왼쪽은 뒤로 안 가지나봐. 아, 왼쪽은 그냥 피하자 그러면. 어, 나 죽어요. 저 한 대 맞으면 죽어요. 이 자식아. 죽어! 아! 이제 다 끝나서 안심이야. 이제 식인종들이 가득한 이 집에서 나가자고. 어후. 집 열쇠. 나이스. 오븐 이미 예열되어 있잖아. 우리가 보일러실을 탈출하지 못했다면 저 안에 들어갔겠지. 오우, 소름 돋네. 그래. 나가자. 아, 그래도 복수는 했어요, 알렉산드리아 씨. 어? 미친, 안 죽었어? 오, <laughs> 야. 아, 잠깐만. 어, 뭐야? 아, 대시가 안 돼. 이거 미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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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화면 흔들면 어떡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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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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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어! 아! 어, 아, 아, 씨! 아, 어!